자, 이제 제대로 가자. 풀풀풀이네. 좋다. 가자. 뭐야, 뭐가 나온 거야? 어? 케넨? 아니 근데 이걸 좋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케넨 요새 개안나 이거? 좋다고? 아, 1등 못한 적이 없다고? 진짜야? 복원내셔 구인수? 구인수 복원내셔? 알았다. 야, 이거 시청자 덕 좀 보자. 응? 꿀 좀 빨자 그러면 나도. 아, 가렌자크 저리 가라야. 아, 그래? 그 열매는 슈프림 세도? 알았어. 일단 근데 강한 불꽃 하지 말자잉. 뭐 우진했노 이거. 일단 1등이가 구인수 선으로 할게요. 복원 말고. 공속이 너무 느려가지고 안돼 일단.
미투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아, 네 형님 1등 소감이요.
1등 소감 좀요.
1등 소감 뭐 미리 말할게요. 호들갑이랑 호들갑 좀 떨게요. 여러분들 덕분에 저 혼자 힘이었다면 절대 1등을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덕분에 1등을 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랬는데 뭐 8등 하면은 바로 마우스 사슴벌레 되는 거야 형들. 뭐 대충 이런 느낌? 네. 이렇게 할까요? 네. 이자요? 아, 네, 이자. 이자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그한테 니코 잡나? 말파 팔고 이독 봤어야 됐네, 이거. 아, 이자 봤어야 됐네. 잠시만. 큰일 났다, 이거. 아, 일단은 복원 만들고 구인수각? 오케이. 아, 잘 나온다. 아, 지금은 이게 낫지 않나? 복원, 구인수, 내셔 이렇게 주라고 하셨습니다. 아, 5연패 끊겼네요. <laughs> 아니 근데 뭐 캐넨 형들 사기라고 하는데 뭐 이거 뭐 막판 되겠나 형들. 그죠? 구인수 good. 평타 하나 둘 셋 궁. 하나 둘 셋 넷 궁.
일단 괜찮게 잘 굴러가는 듯. 아, 근데 1번 돌렸을 때 쓰레기가 나오면 좀 리스크가 너무 커서 먹긴 해야겠다. 아, 이게 좀, 아, 뭐 나쁘진 않아 솔직히. 야, 봉다리 하면 되거든 이거. <laughs> 봉다리라고 하니까 뭔가 좀 느낌 이상하긴 하니까. <laughs> 아, 봉다리님 죄송합니다. 봉다리로 빌드업 좀 하다가 <laughs> 봉세다리로 빌드업 좀 하다가 아칼리 주면 돼. 오케이. 봉세 쇼진 대천사 주고, 그러면 케넨 내셔 주고 이렇게 하자. 자, 이렇게 됐고, 그러면 조합이 심플해졌어요. 8레벨에 6봉세에 4슈프림 하면 되거든요. 뭐 말파이트나 라칸 둘 중 하나 쓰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 됐어. 일단 니코에서 붙이고 생각해. 오케이. 근데 열매 이거 크산테 주는 게 정배잖아. 그럼 말파가 크산테 짬통하면 되는 거냐? 아니 근데 모르겠고 드럽게 센데요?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아니 근데 진짜 드럽게 센데? 쇄도 먹으면 4스테이까지 안 진다. 쇄도가 뭔데?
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
아, 슈프림셀 케넨 전용이야. 아, 그래? 알았어. 잘하니까 실력. 뽑으면 되잖아. 다행히 그래도 다시 나와서 다행이다. 야, 과다출을 그냥 무난한 맛으로 좋은 거잖아요 솔직히. 그러면 네이처를 한번 가보고, 아칼리템도 쇼진에다가 그러면 대천사가 있고 하니까 아칼리랑도 같이 준비해보자. 야, 덱퍼 드럽게 세다 솔직히 말하면. 1코 형증 1해도 되나? 라는 생각이 들어. 대기. 야, 나왔다. 야, 찬란한 재정 이게 진짜 고트라 했죠 님들. 저 진짜 고트로 갈게요 그러면. 아칼리 한 장만 뽑을게요. 한 장만. 찬 네셔. 오케이, 찬 네셔 확인. 야, 잘못 박을 뻔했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야, 여기서 이제 내셔 안 만들고 이제 그 넣었으면은 민심 박살 났겠노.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
좀 찾고 갈게, 적당히. 돈 많이 쓰지 말고 적당히.
평안을 위해.
크산테. 얘가 좀 중요하다 이거지. 응? 크산테가 탱커 개수 뽑아주고. 뭐고 이거. 크산테 한 장 건졌으면 됐어. 대천사까지 가면 되겠네요 이러면. 시마이. 아칼리도 풀템, 케넨도 풀템, 크산테도 이제 실질적 이제 풀템 이러면 되고. 아니 근데 뭐야, 어떻게 이긴 거야 이건. 너무 센데? 아, 이 괴물을 잡을 수가 있나? 얘 체력이 지금 6300? 와, 이 괴물을 잡는다. 괴물을 잡아. 1코스 쥐돌이가 2코 삼성 괴물을 잡아냈어요. 그 마적각 하나 설계할게요 이제. 마적각. 아니 근데 자석 제거기 여유 있는데 잔나한테 아이템 안 줄 이유가 있나? 궁 한번 쓰라고. 아 그래, 이렇게 하면 되구만. 치명타율 95%에 찬내셔 옵션이 기본 공격하면 추가 마나 4를 획득하고 치명타 터지면 8, 피해증폭 34%, 주문력 75%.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업하고 라이즈를 넣을까? 책략가의 멘토 효과밖에?
이제 와서 말로 하자고?
아, 육봉세잘 오래 싸우던데? 복원을 빼면 안 되지. 내셔를 박았는데. 그러니까 딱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가는 게. 거항 내셔 복원 통계 2.4, 구인수 내셔 복원 2.2.
아니 그리고 지금 지는 이유가 탱라인이 쓰레기라 지는 거야. 얘 1성이잖아. 이거 2성 안 찍어도 됨. 이거 얘도 버리고. 크산테 2성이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이거 크산테가 안 나오네. 그리고 저 8렙에 크산테 한 마리 못 찾았으면 게임 끝날 때까지 진짜 구경도 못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냥 한 마리 나온 게 기적 같아요. 잠시만, 슈프림셀 뽑으면 3만원. 이게 뭔 소리야? 슈프림셀을 뽑으면 3만원이라고? 그 열매 말하는 건가? 슈프림셀 열매? 아, 아칼리가 베스트였는데. 아, 조졌다 이거. 열매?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어차피 순방했는데 뽑아보자.
장난은 여기까지.
슈프림 쇄도? 오, 나왔다 나왔다. 와, 미션 성공! 아, 그리고 크산테 한 마리 나오면 갈고 열매 갈아야겠다 이거. 아칼리 줘야겠다 진짜. 자, 미션 성공 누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슈프림 쇄도 열매 먹은 김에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 야 이거 이겨? 와, 미쳤.
성공 보너스.
아, 형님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고맙습니다. 어, 뭐야, 왜 졌어 이거? 어? 자, 슈프림세도 적이 슈프림셀에 의해 처형될 때마다 1은 체력에 15% 회복하고 마나를 얻습니다. 개꿀이긴 하네요 진짜. 피해 플러스 마나 회복. 근데 저 이제 다르잖아요. 쇄도 뽑았고 아칼리 이성에다가. 그렇지. 와, 방금 아칼리랑 그 케넨의 콜라보레이션 너무 좋았던 것 같네요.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
아, 그냥 찍자 그냥. 아, 탱해라. 야 근데 진지하게 순망했으니까 거학 한번 줘보죠. 아, 저 메카 잡으려면 거학 있어야겠는데? 거학 없이 되나 이게?
그렇지. 아, 이건 거학이 좋았던 것 같다. 맞지? 좋았어, 좋았어. 거학. 상황에 맞게끔 이제 유도리 있는 판단력, 유연한 행동. 아, 그리고 열매도 아칼리 줄란다. 뭐고 이거? 유지력으로 갈게요. 잠시만요. 저 이제 배치 집중 좀 할게요, 형들. 진짜 이거 뭐 두 번 있는 기회 아니고 이번 판 깔끔하게 1등 잡아야 돼. 있다, 있다. 아, 배치 묻다. 이러면 아칼리 거의 프리패스급으로 들어가고 케넨 부메랑 야무지게 날릴 거고. 그렇지. 케일 물었고. 됐어. 이겼어, 이겼어. 그렇지. 맞다이에서 이겼고. 난 사성이거든. 뭐야, 졌나? 뭐에 터졌어 이거? 아. 야, 이거 케일 생각해서 한 칸 내려야겠다. 그래도 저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셨으니까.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러면 얘한테 날라가지 않나? 아. 아니네? 그렇지, 케넨고. 그렇지, 케넨! 매서운 배치. 그렇지, 케넨! 야! 야, 좋다, 좋다, 좋다. 야, 케넨 좋다, 좋다, 좋다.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